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Hypermarket 쓰리디 대형마트에서 일해볼 거예요. 구독! 어서오세요. 제가 계산하는 건가요? 오, 일을 시작하자마자 계산을 하게 됐어. 이 스캐너로 바코드를 찍어야 하는데 이 물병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, 어, 여기를 스캔해야 하는군요. 사 달러니까 일 달러를 거슬러주면 됐나요? 오, <laughs> 게임 방법 확인. 어, 이번에는 다른 거다. 여기 스캐너에 물건을 올리고 코드를 입력해야 하나봐요. 됐나? 그리고 다음은 어, 이건 아, <laughs> 신분증을 확인해야 하는군요. 이 누가 봐도 잘못된 신분증이니까 팔 수 없어요. <laughs> 물은 일, 이, 일 됐나? 오, 여긴 자동으로 계산되나 보다. 좋아. 이제 청소해야 하는 건가요? 벌써 영업이 끝났나? <laughs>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. 이 먼지를 깔끔하게, 어, 매대에 부딪히면 안 되는구나. 아야. <laughs> 저희 마트가 생각보다 꽤 넓군요. 됐나? 오, 반짝반짝. 청소를 마쳤어요. 저의 다음 임무는 어, 떨어뜨려서 디스플레이 하는 건가? 저 파란색에 떨어뜨리는 거겠죠? 지금? 아, 이 올려둬서 세워놓으면 성공입니다. 다른 아이템들도 팔 수 있는 건가? 그렇다면 저는 이것을 하겠어요. <laughs> 좋아. 카트도 정리해야 되나 보다. 저희 주차장도 아주 넓게 갖춰져 있군요. 아, 이쪽으로 끼우면 안 껴지는구나. <laughs> 이 뒤쪽으로 끼워야겠죠? 여기? 아, 차에 부딪히면 안 됩니다. <laughs> 조심해서. 뭐 열쇠도 모으고. 마지막 카트 정리했습니다. 됐나요? 좋아. 어, 이번엔 잘 계산할 수 있어요. 이거 바코드를 찍고 십 점 삼일 내셔야 하는군요. 어, 저는 거스름돈으로 팔 점 육팔을 거슬러줘야 되는 거죠? 그러면 여기 오랑 삼 거스르고, 아, 육십삼이었구나. 그럼 여기 <laughs> 아, 이렇게 천천히 줘도 <laughs> 괜찮은가요? 어, 이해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엔 코드 입력하는 거 요거 재밌었는데. 어, 당신은 가능하신가요? 어, 나이가 확인됐습니다. 구매하셔도 돼요. 이것도 번호 눌러야 되는구나. 그리고 하몽인가? 됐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쓰레기가 <laughs> 더 많아진 것 같다. 요거 안 부딪히게 먼지만. <laughs> 아, 부딪히면 하트가 반칸씩 달라봐요. 아야. <laughs> 됐다. 깨끗해요. 반짝반짝. 어, 샌드위치 얻을 수 있대. 그러면 아이, <laughs> 안 나왔잖아. 괜찮아요. 오, 저흰 셔틀버스도 운영하는군요. 이 눌러서 태울 수 있다는 건가? 오, <laughs> 많이 태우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다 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욕심이었나봐요. 다시 해보자. 문 열리고 어느 정도 탈 수 있는 거지? 조금 더 태울 수 있었나? 다음 버스에도 태워줍시다. 이 마지막 버스에 어, 손님이 타 있는데? 괜찮을까요? 오, 다행이다. 다행히 손님들을 모두 데려다줬어요. 성공! 새로운 물건도 들여놔야지. 좋아! 어, 이거 떨어뜨리는 거 몇 개를 떨어뜨려야 할까요? 지금? 그리고 지금! 어, 안 돼! 굴러 떨어지진 않나? 바로 위에 쌀 수 있다! <laughs> 다행이에요. 성공! 재밌네. 카트 정리군요. 저에게 맡겨만 주세요. 카트를 아무데나 놓고 가다니. 어, 어, <laughs> 차에 부딪히면 안 되는데. 죄송합니다. 마지막 카트도 정리해줬어요. 어서오세요. 이건 초코바인가요? 이제 계산은 잘할 수 있습니다. 가격표를 스캔하고 돈을 받으면 거스름돈 이십일 점 육일 일 그리고 육십일. <laughs> 완벽하죠? 감사합니다. 이번에도 어, 이건 커피인가? 어, 빵이다. 맛있겠다. 맛있는 빵인가봐요. 두 개나 사시네. 한 번 더! 계산을 완료했어요. 또 오세요. 청소군요. 열심히 계산을 하다 보면 또 영업이 끝나고 뒷정리를 해야 합니다. 깨끗하게 청소했어요. 새로운 과일인가? <laughs> 역시 안 나오고요. 이럴 수가. 괜찮아요. 셔틀버스 왔습니다. 오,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버스가 세 대가 오는구나. 두 번째 버스도 태워주고. 세 번째, 아, 손님이 많다. 다 못 타는 거 아니야? 어, 다 탔나? 아, 한 명이 <laughs> 남았어. <laughs> 광고를 보고 태워줍시다. 버스 한 대 더 오면 되지. 또 오세요. 떨어뜨리는 거 이번엔 음료수가 많을까요? 어, 안 돼. 어, 터져버렸어. <laughs> 아, 또 굴러 떨어진다. 아, 괜찮을까? 이 정도도 성공으로 해주시는군요. 다음엔 조심해야지. 카트 정리다. 열쇠 얻어서 계속 상자 열고 있는데 물건은 안 나오고 있어요. 여기? 어, 이번엔 차를 건들지 않고 무사히 끝냈습니다. 계산하러 왔어요. 이거 스캔해주고 현금 받았고 구 점 오사 돌려드리면 되죠. 하나 더. 그리고 오십. 아, 이거 맨날 헷갈리네. <laughs> 오십으로 주면 되는데. 어, 잔돈을 너무 많이 드렸지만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어, 이번에도 <laughs> 왠지 저거 구매 못할 것 같은데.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. 왜 고쳐놓은 거야? 수염은 뭐야? <laughs> 이런 거 불법이에요. 안 된다고요. 사과를 일일일. 좋아. 안녕히 가세요. 돈을 꽤 모았잖아. 그러면 어, 그래도 하나밖에 안 되네. <laughs> 어쩔 수 없다. 청소 시간입니다. 깨끗하게. 어, 이쪽으로 돌아서. 아야, 또 닿았다. 너무 좁은 거 아니야? 오, 깨끗하게 청소했어요. 제발 이번에는 안 나오네. <laughs> 잘 안 나오네. 어디 숨어있는 거지? 버스 왔어요. 다들 돌아가세요. 어, 너무 조금 태웠나? 두 대밖에 안 남았는데. 구, 오, 아이 마지막에 제발. 오, 손님 네 명이나 있었어. 하지만 오, 끝까지 <laughs> 다 태웠다. 성공. 좋아. 이번엔 테이블 위에도 떨어뜨려도 될까요? 가능하겠지? 파랑색이니까. 여기 몇 개가 나오려나? 하나 더는 쌓아볼까? 오, 쌓였다. 아주 안전하게 내려놨습니다. 성공! 카트 정리군요. 마트 일은 <laughs> 단순하지만 재밌어. 이 끝에부터. 뭐야, 왜 안 들어가는 거야? 여기. 그리고 오, 하나씩 끼워서 정리를 합시다. 끝쪽에 성공! 어서오세요. 계산해드릴게요. 삼십칠 점 오사. 거스름돈 줘야겠죠? 이십이 주고 사십. 십으로 주고 요거 오랑 일이랑 됐죠? <laughs> 조금만 더 있으면 더 빨라질 거예요. 파인애플. 요것도 구매했다. 물건이 점점 많아질 거예요. 콜라는 이일이. 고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다들 무슨 신분증을 가져오는 거야. 이 팔 수 없습니다. 안 돼요. 그리고 이거 음료수도 이이일 음료수랑 이건 뭐지? 삼이일. 아, 또 청소다. 계속 바뀌는구나. 뭔가 판매하는, 어이쿠, 물건이 많아진 것 같아요. 매대가 좀 더 복잡해졌군요. 깨끗하게 청소해주면 좋아. 제발 이번엔 <laughs> 끝까지 안 나올 건가 봐요. 셔틀버스가 왔습니다. 오, 이게 점점 부풀어 오르니까 많이 태울 수가 없어. 그래도 오, 세대만에 가야 한다고. 사람이 좀 많은데. 어, 탄 사람도 많았다. 제발. 오, 다행히 마지막 손님까지 모셔다 드렸어요. 또 오세요. 이번엔 휴지인가요? 휴지는 조금 더 마음이 <laughs> 편안한데 떨어뜨렸네. 바닥에 떨어지다니. 하나 더? 오오오. 아, 굴러떨어지지 않으면 성공입니다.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어요. 카트가 더 많아졌잖아. 손님들이 많이 왔나 본데? 하나씩. 오, 정리해서 몰아둘 거예요. 카트가 주차장에 있으면 위험하니까. 정리해줬습니다. 좋아. 어, 음료수도 된다고? 재밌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